제가 이 빌라에 터를 잡은 지도 벌써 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처음 이사 왔을 때만 해도 이곳은 임시 거처 정도로 생각했었는데 어느새 제 인생의 마지막 보금자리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나이는 어느덧 예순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하루의 절반을 제 자신을 관리하는 데 씁니다. 수영과 요가, 그리고 문화센터에서 댄스 교습까지. 그 결과 눈가에 주름은 있지만 여전히 탄탄한 허벅지와 매끈한 허리 라인, 그리고 풍만한 가슴은 여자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매번 거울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나는 아직 여자로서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밤이 찾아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조용한 집안에는 텔레비전 소리만 가득할 뿐 그 소리를 끄는 순간 밀려오는 것은 깊고 어둡고 차가운 고독뿐이었습니다. 남편과는 마흔을 넘겨서야 만났습니다. 주변에서는 늦은 나이라고 걱정했지만 저희는 서로에게 운명 같은 사람을 만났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따뜻한 사람이었고 저의 모든 것을 이해해 주려 했죠. 결혼 후 저희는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가지려고 무던히 애썼습니다. 병원을 다니며 온갖 검사를 받았고 민간요법이라는 것도 다 해봤습니다. 매달 찾아오는 생리가 원망스러웠고 아이 있는 집안을 보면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아기와는 끝내 인연이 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서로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위로했습니다. 주말이면 함께 등산을 가거나 영화를 보러 다녔고 소소한 일상의 행복을 나누려 했죠. 늦게 시작한 결혼 생활이었지만 그래서 더욱 소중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너무 짧았습니다. 채 십 년도 같이 살지 못하고 남편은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저를 두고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직도 그날이 생생합니다. 평소와 다를 것 없던 아침 출근하는 남편에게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라고 물었는데 그것이 우리가 나눈 마지막 대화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그가 떠난 지 벌써 십여 년이 다 되어가지만 빈자리는 시간이 흘러도 좀처럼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그가 출근했다가 곧 돌아올 것처럼 느껴져서 저녁 준비를 이 인분씩 했었습니다.
밤이면 그와 나눴던 사랑의 기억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야 겨우 혼자만의 생활 패턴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적응이었지 행복과는 거리가 멀었죠. 어느 순간부턴가 제 삶은 누군가와 함께가 아닌 혼자 버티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웃음도 설렘도 사랑도 잊은 채 그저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습관이 된 거죠. 마치 감정이 얼어붙은 것처럼 무감각한 일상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런 제 일상에 뜻밖의 변화가 찾아온 것은 지난 봄이었습니다. 우리 빌라의 한 부부가 새로 이사를 왔습니다. 제 집은 이 층인데 그들은 바로 아래 일 층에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사 첫날 저는 창문 너머로 그들의 모습을 슬쩍 보았습니다. 남자는 마흔이 갓 넘은 듯 보였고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전형적인 남성다운 체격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반듯해 보였지만 첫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젊은 나이답지 않게 지쳐 있었습니다. 활기보다는 눌려있는 무거운 기운이 먼저 느껴졌거든요. 여자는 조금 더 젊어 보였습니다. 날카롭고 예민해 보이는 인상이었고 이사 과정에서도 계속 남편에게 지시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처음 며칠간은 이사 정리하느라 바쁜 소음들이 들려왔습니다. 가구 끄는 소리, 망치질 소리, 그리고 가끔씩 섞여 들어오는 날카로운 여자 목소리. 그게 아니라고. 반대쪽이야 같은 말들이 천장을 통해 제 귀에 닿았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쯤 지나면서부터는 그들의 일상이 제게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들은 제 마음을 점점 더 흔들리게 했습니다. 매일 저녁 남자가 퇴근해서 들어오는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겁고 지친 발걸음이었죠. 그 뒤를 이어 들려오는 것은 날카로운 아내의 목소리였습니다. 또 늦었네? 매번 이게 뭐야? 자기만 이래? 미안해. 미안하다고 되는 게 아니지. 맨날 이런 식이면 어떻게 해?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힘없이 짧게 내뱉는 남자의 대꾸들. 알겠어. 그럴게. 같은 말들이 반복되었습니다. 그 대화가 언제나 싸움으로 끝나는 것은 아니었지만 끝내 찾아오는 정적 속에는 마치 모든 게 무너져 내린 듯한 냉랭함이 흘러넘쳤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만 들릴 뿐 서로 대화하는 소리는 거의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고요한 순간마다 저는 아랫집 남자의 한숨소리마저 제 귀에 닿는 듯한 착각을 느꼈습니다. 마치 저와 같은 고독 속에서 그 역시 무언가에 갇혀 있는 것처럼 말이죠. 며칠 전 일이었습니다. 저녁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빌라 입구에서 그를 마주쳤습니다. 그는 정장을 입고 있었는데 하루 종일 입고 있었던 탓인지 구겨진 셔츠와 느슨하게 풀린 넥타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눈가에는 깊은 피로가 깔려 있었고 넓은 어깨는 세상의 모든 무게를 혼자 짊어진 듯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곁을 스쳐 지나가며 저는 어쩐지 한숨 냄새 같은 것을 맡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담배 냄새도 아니고 향수 냄새도 아닌 그냥 지친 남자에게서 나는 특유의 냄새 말이죠. 퇴근했어요? 제가 먼저 조심스레 말을 건네자 그는 약간 놀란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는 어색하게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위층에 사시는 분이시죠? 네, 맞아요. 그런데 왜 안 들어가세요? 안색이 안 좋아 보이네요. 순간 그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런가요? 그냥 조금 피곤해서요. 하지만 그는 바로 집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계단 난간에 기대서서 무언가 생각에 잠긴 채 서 있었죠. 그런데 조금만 있다가 들어가려고요. 그 말에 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굳이 더 말을 이어갈 이유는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제가 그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할 것 같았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잊어버린 모성애 같은 것이 불쑥 튀어나온 기분이었달까요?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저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집에 들어가기가 좀 그래서요. 그렇게 차가운 저녁 공기 속에서 우리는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마치 친한 친구에게 오래 묵혀둔 말을 쏟아내듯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집에 들어가봤자 할 말이 없거든요. 아내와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대화다운 대화도 없고 각방 생활도 오래되었고요. 무엇 때문인지 모르지만 이제는 그냥 같은 공간에 머무는 동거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관계가 되어버렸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체념과 외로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요즘엔 얼굴만 마주쳐도 싸움이 되니까 결국 하루의 끝마다 혼자가 된 기분이에요. 집에 있어도 혼자, 밖에 있어도 혼자. 이게 결혼 생활인가 싶을 때가 많아요. 그 고백은 너무도 적나라했지만 이상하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 역시 비슷한 고독을 경험했기 때문일까요? 저는 그의 말에 쉽게 맞장구를 치지도 섣불리 위로를 건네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그의 옆모습을 바라볼 뿐이었죠. 넓은 어깨가 축 처져 있었지만 그 안에 고스란히 담겨있는 남자의 외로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은 묘하게 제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깊숙이 묻어두었던 여자로서의 갈망이 그의 눈빛에 다시 불씨처럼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평소 습관대로 창문을 열었을 때 아래층이 이상하게도 조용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텔레비전 소리라도 들려왔을 텐데 말이죠. 불이 꺼져 있는 건 아닌지 궁금해서 잠깐 창문 밖을 내려다보았을 때 베란다에 멍하니 앉아있는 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희미한 베란다 불빛에 비친 그의 실루엣은 어딘지 쓸쓸해 보였습니다. 깊은 숨을 내쉬는지 그의 어깨가 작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보였고 그 모습이 왠지 외로워 보였죠. 그러다 문득 그가 고개를 들어 위를 올려다보는 순간이 왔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잠깐 마주쳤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도 저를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그 찰나의 눈빛은 분명했습니다. 저 남자, 이제 나를 의식하기 시작했구나. 저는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스스로도 설명하기 힘든 전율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래 닫아두었던 내 안의 깊은 문이 조용히 열리는 듯한 기분이었죠. 저 역시 이제 그 남자를 단순한 이웃이 아닌 다른 존재로 의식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며칠간 저는 의식적으로 그 시간에 창가에 서곤 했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돌아온 저녁, 설거지를 하다가 혹은 별다른 이유 없이도 창문 쪽으로 발걸음이 향했죠. 그리고 그 역시 비슷한 시간에 베란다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냥 난간에 기대어 멍하니 먼 곳을 응시하면서 우리는 직접 대화를 나누지 않았지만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며 묘한 교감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후덥지근한 밤 공기가 가득했던 초여름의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평소보다 늦은 시간에 운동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저는 땀을 식히려 창문을 열어둔 채 서 있었습니다.
그때 빌라 앞에서 서성이는 그의 뒷모습을 보았습니다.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고개를 푹 떨군 채 그 어깨에는 설명할 수 없는 분노와 지친 체념이 동시에 무겁게 그를 짓누르는 듯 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그날은 왠지 그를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결국 창문을 열고 그를 불렀습니다. 거기서 뭐 하세요? 혹시 괜찮으시면 올라오세요. 차라도 한잔 하시겠어요? 그는 한동안 망설이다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감사함과 망설임이 동시에 들어 있었죠. 정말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차라도 한 잔 드세요. 그렇게 그는 처음으로 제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주면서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로 집에 남자가 들어온 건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 저는 냉장고에서 미리 우려둔 오미자차를 꺼내어 얼음을 동동 띄워 내밀었습니다. 그는 그 차를 단숨에 들이켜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낮게 힘없이 말했습니다. 싸웠습니다. 오늘도 별것 아닌 일로 또 싸웠어요. 왜 이렇게 마음처럼 안 되는 걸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포기한 듯한 체념과 어딘가 무너진 남자의 울림이 묻혀 있었습니다. 뭐 때문에 싸우셨는데요? 사소한 거예요. 설거지를 안 했다고, 늦게 들어온다고. 그런 걸로 시작해서 결국 서로 상처 주는 말만 하다가 끝나버렸어요. 이제는 뭘 해도 틀린 것 같고 뭘 말해도 잘못된 것 같아요. 저는 위로의 말을 찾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그 남자가 가엾다는 생각과 함께 안아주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제 자신에게 깜짝 놀랐습니다. 다 마신 컵을 제게 건네는 순간이었습니다. 제 손끝이 그의 손등을 스쳤습니다. 정말 순간적인 접촉이었는데 그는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손을 감싸쥐듯 덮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차가웠던 그의 손이 점점 따뜻해지는 게 느껴졌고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호흡, 뜨겁게 달아오르는 피부. 그의 눈빛에는 불안과 갈망이 동시에 어른거렸습니다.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는 사이 공기 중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이러시면 안 되는데요. 제가 겨우 내뱉은 말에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위로나 동정이 아니었습니다. 명백히 남녀 사이의 선을 흔드는 스킨십이었죠. 아들뻘 되는 남자와 이게 무슨 일인가. 저는 손을 빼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한참 동안 그 손 위에 가만히 손을 두고 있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죄책감보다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여자로서의 감정이 되살아나는 게 먼저 느껴졌거든요. 순간 시간이 멈춘 듯 정적만이 방안을 채웠습니다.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매미 소리조차 우리 사이의 침묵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그날 밤 이후 우리 사이에는 뭔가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종종 제 집 앞 계단참에 머물렀습니다. 불 꺼진 아랫집 대신 제 창문 불빛을 올려다보며 마치 그 불빛에 기대어 숨을 고르는 듯 서 있곤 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밤마다 현관 앞을 오르내리는 그의 발자국 소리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도 이웃으로서의 관심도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제 안 깊숙한 곳에서 그 남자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댄스 교습을 다녀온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평소보다 기분이 좋았던 날이었죠. 댄스 교실에서 젊은 강사와 함께 춤을 추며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여성으로서의 매력을 다시 느꼈던 하루였거든요. 샤워를 마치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있던 차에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그는 두 손에 작은 비닐봉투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안에는 떡볶이와 같은 시장 먹거리들이 담겨 있었죠. 와이프가 친구들과 해외여행 가서 당분간 밖에서 저녁을 때워야 하는데 혼자 먹기는 좀 그렇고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드실래요? 그 순간 제 심장이 불현듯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집에 없다. 그 말은 우리가 단둘이 있을 수 있는 완벽한 순간이라는 뜻이었으니까요. 저는 애써 망설이는 척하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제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실례가 안 될까요? 뭐려. 오히려 혼자 먹으려던 저녁 거르려던 참이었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이미 간단히 저녁을 먹었지만 그를 돌려보내고 싶지 않았거든요. 작은 식탁 위에 놓인 먹거리를 나눠 먹으며 사소한 대화를 주고받는 동안 우리 사이의 거리는 점점 좁혀졌습니다.
이 떡볶이 맛있네요. 어디서 사셨어요? 아, 시장 입구에 있는 할머니 떡볶이집이요. 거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도 가봐야겠네요. 요즘 혼자 해먹는 음식만 먹다 보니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은 말들이 오갔지만 그의 눈빛은 평소와 전혀 달랐습니다. 묘한 떨림, 숨겨지지 않는 갈증 같은 것들이 깔려 있었죠. 댄스 배우신다고 하셨죠? 어때요? 재미있어요? 네, 생각보다 재미있어요. 몸을 움직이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부럽네요. 저는 요즘 집과 회사만 오가니까 몸이 굳을 것 같아요. 그러다 젓가락 끝이 부딪히는 순간이 왔습니다. 똑같은 튀김을 집으려다 손이 마주친 것이었죠. 제 손등을 스친 그의 손길, 그것은 결코 우연 같지 않았습니다. 뜨겁고 단단한 감촉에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빼내야 했지만 이상하게도 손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지만 그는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손을 살며시 감싸더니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의 시선이 깊숙이 마치 제 영혼까지 파고드는 듯 꿰뚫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제 입술로 다가왔습니다. 숨이 멎었습니다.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나이 차이도 그의 기운 상태도 모든 걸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저는 이미 거부할 힘을 잃고 있었습니다. 작은 식탁 위에 남겨진 먹거리들, 밀착된 숨결, 점점 뜨거워지는 공기 속에서 우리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꿈만 같았던 그 밤 열정의 순간이 지나고 창문 사이로 아침 햇살이 흘러들어오자 제 옆에 누워있는 남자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온몸을 휘감던 황홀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차가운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는 편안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평소 피곤해 보이던 얼굴이 지금만큼은 평화로워 보였죠. 저는 그의 머리칼을 쓰다듬다가 손을 멈췄습니다. 이건 해서는 안 될 일이야. 이성은 속삭였지만 제 가슴은 여전히 뜨겁게 뛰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여자로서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몸을 일으키려는 순간 그가 무의식적으로 제 손목을 붙잡았습니다. 그냥 그대로 있어줘요. 잠결에 흘러나온 목소리에 저는 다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완전히 흔들어 놓았거든요. 가슴은 요동치고 머릿속은 싸늘해졌습니다. 어젯밤의 기억이 단순한 실수로 끝나지 않을 것을 본능적으로 느꼈으니까요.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두 가지 감정이 동시에 자라났습니다. 다시 느껴버린 여자라는 행복, 그리고 넘어선 금단의 선에 대한 두려움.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오늘 이후로는 절대로 다시는. 하지만 여전히 제 손목을 잡고 있는 그의 온기가 그 다짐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너무... 괜찮아요. 저도 원했던 일이니까요. 그 고백을 하는 순간 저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옷을 주워 입으며 말했습니다. 후회하세요? 글쎄요. 후회라기보다는 두려워요. 저도요. 그렇게 그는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그 이후 며칠간 우리는 서로 어색했습니다. 계단에서 마주쳐도 시선을 피했고 인사도 어색하게 주고받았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다시 그의 발걸음 소리가 제 집 앞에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그는 다시 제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 돼요. 제가 문을 열고 그를 보자마자 내뱉은 첫 마디였습니다. 하지만 자꾸 생각이 나요. 그의 솔직한 고백에 저 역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건 잘못된 거예요. 저도 알지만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다시 위험한 경계를 넘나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관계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끌림을 넘어서 감정적 의존도가 깊어져 갔거든요. 그는 아내와의 갈등이 있을 때마다 저를 찾았고 저는 그런 그를 내 안에 가득 담았습니다. 마치 중독처럼 서로에게 의존하게 되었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서로가 서로를 더욱 더 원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없으면 견딜 수 없어요. 그의 고백은 달콤했지만 동시에 무겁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제가 먼저 말했어요. 우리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아요. 왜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에요. 언젠가는 들킬 거고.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이 없으면 견딜 수 없어요. 그의 간절한 눈빛에 제 마음도 흔들렸어요. 이성으로는 끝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저 역시 그를 포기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이제 각자의 길로 우리 돌아가요. 매번 우리는 서로 마지막이라고 약속하지만 그 약속을 지킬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우리는 이 위험한 경계를 완전히 끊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발을 내디디면서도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어요. 거울 앞에서 했던 다짐을 다시 떠올립니다. 나는 아직 여자로서 끝나지 않았다. 그 말이 이런 의미일 줄 몰랐어요. 사랑과 욕망, 죄책감과 행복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 속에서 흔들리는 것 말이에요. 이 이야기가 어떻게 끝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저는 다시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비록 위험한 경계 위에서지만 저는 지금도 그 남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